분칼까지 좋아 보이고 슈퍼서버 천삼백 점 요네 맞대. 도쌤이 말한 요네, 요네장이라고? 도파 선생님도 말씀하셨어? 중국에서 이분이 이 사람 템트리 어떻게 생각해? 쇼메가 좋아 보인다 했는데 쇼메이커 센빠이가 좋아 보인다 했어? 그럼 바로 봐봐야지. 근데 이게 분노의 칼, 분노의 칼 가는 요네가 요즘 몇 명씩 보이긴 하더라. 근데 이게 이거 왜 가는 거지? 진짜 초창기에 이게 개사기여가지고 요네한테 그래서 갔던 건데 이거 지금 별로 안 좋지 않나? 쇼메이커 선생님이 좋아 보인다 했다고? 왜 필멸자를 먼저 가는 거지? 왜, 왜, 왜 필멸자를 가는 거지? 자발의 징수? 상대 쇼메 센빠이였네? 아, 이거 관전을 한번 해볼까? 뭐가 좋은지 한번 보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봐야겠다. 이거 아니, 쇼메이커 선생님이 좋다고 했으면은 요즘 볼베 저거 많이 나오긴 하더라. 근데 이 사람 top user야? 근거리 상대로 분노의 칼을 많이 가는 거 아니야? 칠백 원 있었는데 곡궁 안 올리고 그냥 분노의 칼 가려고 단검 두 개 샀네? 아, 충포까지 살려고 단검 두 개 산 건가?
파랑팀
계속 봐봐야겠다. 분노의 칼 선템을 가네? 와! 이거 노린 건가? 진짜? 궁을 맞췄어도 잡았을라나? 여기서 궁을 맞았으면 요네가 죽었겠다? 평타 맞고. 그냥 아다리인가? 아, 근데 이거 잘했다. 아다리여도. 분노의 칼 광전사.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효과를 보자. 공속 이십오 퍼센트에? 이게 얼마였지? 분노의 칼이 얼마지? 팔 대 팔백사십 원이니까 대충 한 천백 원? 천이백 원 정도 되나? 기본 공격 시 공격 속도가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해당 효과는 세 번까지 중첩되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기본 공격 시 이십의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니까 마체 효과인데 공속이 삼 스택까지 증가해서 총 십오 퍼센트까지 하면은 사십 퍼센트에 광전사에 시속까지 땡기면 그냥 거의 무적이네? 이게 곡궁보다 초반 성능은 좋겠다.
처형인의 대검. 피음 많으니까 처형이 그냥 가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가? 그러니까 확실히 크라켄 나왔을 때는 딜이 크라켄이 훨씬 세겠지만 이렇게 지금 일 코어 전에 단일템으로만 봤을 때는 분노의 칼이랑 광전사 그리고 치속 시너지로 인해서 요네가 그냥 거의 최강이거든. 다른 템을 안 올려도. 그래서 그냥 효율점 구대기여도 볼베 피흡 질이니까 그냥 처형이 올리는 건가? 처형인이 솔직히 그렇게 좋은 그건 아닌데. 라인전 개 닦아버리네 그냥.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흠낫을 가네? 천룡이 서버 천삼백 점이라고? 아니 잠깐, 근데 진짜 미안한데 이거 내가 깔려고 하는 게 아니고 혹시 다이소야? 아니 분노의 칼, 광전사, 흠낫, 곡괭이, 처형인의 대검, 도랑검. <laughs> 아니 분칼 팔고 나벌이랑 월식 올린다고? 그러니까 분노의 칼은 그냥 초반, 초반에 그 요네 포텐셜을 좀 끌어올리려고 성, 성장을 좀 앞당기려고 세게 가려고 사는 건가?
미쳐 날
잠깐 그냥 거쳐가는 느낌으로? 맞네. 후반에는 그냥 분노의 칼을 팔아버리네. 그냥 공속템 이거랑 신발만 가고 철갑공 가서 안정성 올려. 아, 철갑공에 공속이 없으니까 분노의 칼이랑 광전사로 어차피 풀공속 땡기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철갑공 그냥 일 코로 올려버리는 거구나. 생존성 올리려고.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진짜? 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도저히 막을 수
아, 네. 이게 확실히 분노의 칼에 처형인 있고 광전사에 그냥 풀공속 땡기면서 철갑공 있으니까 그냥 뒤지지도 않는데 만, 그냥 눈 마주치면 그냥 잡을 수 있네. 물론 라인전이 좀 잘 풀려서 가능한 거긴 한데 이 라인전을 잘 푸는 게 이제 분노의 칼로 포텐을 올려가지고 좀 센 타이밍을 앞당기는 느낌인데? 크라켄까지는 많이 시간이 필요하니까 삼천 원이라. 그리고 크라켄 가면 단점이 그거잖아. 몸이 약하잖아. 크라켄 무대가 딜은 센데. 근데 이건 딜도 나오면서 안정성까지 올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이 사람 요네 자체를 그냥 잘한다. 확실히 챌린저라 그런지 챌린저라 그런지 잘한다 그냥.
전장의
어, 그냥 뭐 delay 없이 그냥 비는 턴 없이 그냥 딜 잘 우겨넣고 그냥 게임 센스도 좋은데 피지컬도 좋고 요네 숙련도도 엄청 높은 것 같은데 그냥?
빨간 파괴.
이 사람 방송 가서 들은 적이, 아 방송하시는 분이야? 방송 가서 들은 적이 있는데 초반부에 닌타 파수꾼 상대로 광전보다 분칼 적중 이십 마뎀이 잘 박혀서. 아, 맞네. 마뎀이 있으니까. 왜냐하면 요네 상대로 보통 닌자의 신발이나 막 파수꾼 갑옷 막 이런 거 올리잖아, 하는 사람들이. 근데 요네가 이제 두 번째 평타에 마딜도 있고 분노의 칼 이 마법 피해까지 있어가지고 공속도 안 딸리면서 좀 딜 잘 박히게 하는 느낌이구나. 필멸자를 그냥 이 코어로 올려버리네? 방관에다가 치명타 있으니까. 와, 근데 초, 필멸자가 진짜 초반에 난 개쓰레기템이라 생각하긴 하는데 딜로스가 너무 심해서. 와, 근데 이 사람 존나 잘한다. 뭐야?
빨간 팀이다.
와, 킨드 궁 끝나는 턴에 큐삼타 full airborne 먹여가지고 킨드레드 딜 못하게 그냥 죽여버리네. 와, 자발을 올려? 진짜 요네 틀에 박힌 고정관념이나 상식을 깨버리는 그런 템트리네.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아, 되게 신박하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이래서 사람은 칭찬을 하면 안 돼요 사실. 나 때문에 죽었다 이건. 와, 원형낫까지 땡겨? 이거는 그냥 간 거 아닐까? 자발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궁극기로 그냥 이동기로 쓰려고 그냥 빨리 땡기는 거. 이 사람 템트리 보면은 몰락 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물간템을 안 갈 때도 있어. 그냥 몰락 간판이 상대 탱커 많으니까 좀 지속딜해야 되는 애들 많으니까 이거 간 거 같은데, 그냥 보통 top에서 피흡 많이 땡기는 애들 많으니까 분노의 칼, 철각궁, 필멸자까지는 거의 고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물몸 많으면 뭐 자발이나 징수나 원형난 이런 거 섞은 다음에 가는 거 같고, 그거 아니면 그냥 몰락한 왕의 검 가는 거 같은데? 여기 징수 간판 보면은 이건 징수 간판인데 아닌데, 근데 이것도 아 근데 상대가 좀 많이 못 커가지고 그냥 잘 풀렸으니까 간 건가? 몰락 선체 파괴자 간판도 있네. 이것도 분노의 칼 올렸네. 철각공, 필멸자, 선체 파괴자, 몰락. 방간템을 안 갈 때도 있네. 근데 이거는 진짜 top 전용 템트리 같은데. 왜냐하면은 분노의 칼로 사실 미드에서 공속을 풀공속 땡기면서 딜교하는 각이 많이 없긴 해. top 전용템 같긴 한데 분노의 칼, 철각공, 그 다음에 피흡 없으면 그냥 바로 톱날이랑 자발 올려버리나 보네. 상대 피흡 없으면. 미드랑 원딜로도 이렇게 간다고? 미드랑 원딜로도? 아 진짜로? 고정이야? 사실 이 템이 막 엄청 좋아 보인다 이거는 이 한 판으로 판단할 수가 없긴 한데, 그냥 이 사람 롤을 존나 잘한다. 요네를, 요네 자체를 그냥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맞다 아님?
아니 보는데 그냥 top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그냥 다 한 것 같은데? top 일 차 뚫고 라인전 개박살 낸 다음에 미드랑 bottom 내려와서 영향력 행사하고 본인이 그냥 잘라주고 다 잘라주고 드리블 해주고 분칼까지 좋아 보이고 슈퍼서버 천삼백 점 요네 맞대. 도쌤이 말한 요네, 요네장이라고? 도파 선생님도 말씀하셨어? 중국에서 이분이 천룡인 서버에서 유명한 요네 장인이라고요? 어... 도쌤이랑 쇼메 센파이가 말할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건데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계세요? 베포나이트 씨는? 닉네임은 그냥 뭐 포트나이트 하실 것 같은데. 사 층 요네 원챔 딱이시구나. 그렇구나. 아 근데 이 사람 근데 유명한가 보네. 나 왜 처음 보지? 내가 아는 요네 장인이라곤 제짱씨랑 주킬씨밖에 몰라가지고. 근데 거의 다 top으로 가긴 하시네. 망간 한번 연구해서 한번 해봐야겠다. 일단 근데 아직 내가 저 템트리 익숙해지지 않아서 일단은 일단은 정석 템트리 쓸 듯? 어 근데 개신박하네 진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망간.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